너희 국립한밭대학교에 이런 것도 알고 있었어? 우리 한밭대학교에는 S2동이라고 원형광장 앞에 있는 건물이 있는데 이곳에는 여러 가지 편의시설이 있어. 만약 다쳤을 땐 4층에 있는 보건소를 이용하면 되니까 부담 없이 찾아가도 돼. 치료비 없이 무료로 다 지원해주셔. 그리고 우주공강인 친구들은 S2동 3층에 있는 남자 휴게실이나 4층에 있는 여자 휴게실을 이용하면 편할 거야. 그런데 만약 여기가 잠겨있다? 그렇다면 잡카페라는 곳이 있어. 이곳은 학생들을 위한 무료 휴게 공간이야. S2동 식당 바로 맞은편에 있어. 안으로 들어가 보면 편안한 소파도 있어서 딥 슬립도 가능이야. 과제를 해도 상관없고 콘센트 꽂는 장소도 의외로 많으니까 배터리가 없을 때 이용해봐. 심지어 여기에는 다양한 면접이나 취업 관련 자격증 책들이 많으니까 한번 읽어보는 것도 추천해. 대신 주의할 점이 있어. 첫 번째는 자신이 어지른 물건은 청소를 제대로 하고 가야 해. 이건 기본이지. 두 번째는 잡카페 안에 있는 책을 밖으로 가져가는 것은 분실 가능성이 있어 불가능해. 세 번째는 시간 엄수. 6시가 되면 잡카페는 문이 닫히니까 그 전에 준비하고 나가야 해. 대학 일자리본부에서 다양한 취업 프로그램을 진행하기도 하면서 대학 일자리본부 서포터즈들이 회의를 하는 장소이기도 해. 그만큼 유용하다는 뜻. 가끔 쇼츠도 찍어. 여기서 잠깐! 대학 일자리본부란 한밭대학교 학우들을 위해서 취업 정보 공유, 진로 상담, 취업 알선, 자격증 특강 등을 진행하는 곳을 말해. 최근에는 전공에 상관없이 내가 듣고 싶은 프로그램을 대학 일자리본부 홈페이지에서 확인하고 무료로 신청할 수 있어. 취업 고민으로 골머리를 썩히고 있다면 이 대학 일자리본부 홈페이지나 S2동 2층에 있는 대학 일자리본부 상담실에 가서 고민을 털어놓는 것도 추천해. 다들 이 영상을 보고 좋은 정보 많이 알아가길 바래. 지금까지 대학 일자리본부 서포터즈 한결이었어. 안녕!